예전에 지갑에 리플을 보유하고 있기만 하면 송버드 코인을 airdrop 해줬죠. 이번에 송버드 네트워크에서 코인을 보유하고 있지 않아도 새로운 코인을 airdrop 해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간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아 영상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메타마스크를 다운로드 받아 크롬에 추가해주세요. 그 다음 메타마스크 내에 송버드 네트워크를 추가해야 합니다. 네트워크 추가를 누른 후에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입력해주세요. 필요한 내용들은 복사 붙여넣기 하실 수 있게 고정 댓글에 달아놓겠습니다. 제대로 됐다면 이렇게 송버드 카나리 네트워크가 추가되고 언제든지 메타마스크로 해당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지갑에 카나리 토큰을 추가해야 합니다. 지금 보시면 지갑에 송버드 코인만 추가되어 있고 카나리 토큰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단에 import token을 눌러주시고 토큰 계약 주소란에 카나리 토큰의 contract 주소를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복붙하기 쉽게 고정 댓글에 적어 놓겠습니다. 여기까지 했다면 고정 댓글에 달아드린 텔레그램 airdrop 봇 링크로 접속해줍니다. 여기서 join airdrop을 누르고 캡처 기호를 입력해준 다음 텔레그램 채널 입장하기, 트위터 팔로우와 고정 게시물 리트윗하기, 디스코드 입장, 각 링크를 클릭해서 주어진 미션을 수행하면 되니까 미션 수행 방법은 생략하겠습니다. 미션 수행을 마치셨다면 Submit Details를 누르고 텔레그램 아이디, 트위터 이름, 그리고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텔레그램 아이디의 경우 채팅방 닉네임이 아니라 설정에 들어가면 볼 수 있는 내 아이디를 골뱅이 포함해서 적어주셔야 되고, 트위터 이름도 마찬가지로 닉네임이 아니라 골뱅이를 포함한 아이디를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지갑 주소는 아까 생성한 메타마스크 본인 지갑 주소를 복사해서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다 제출한 다음 화면과 같은 메시지가 뜨고 아래 referral link란이 활성화되면 정상적으로 미션이 수행되었다는 뜻입니다. 만약 referral link란이 활성화되지 않는다면 뭔가 잘못되었다는 말이니까 다시 처음부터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디스코드는 입장 후에 verify에서 캡처를 입력하면 되는데 따로 아이디를 제출하라는 말은 없더라고요. 십이월 십이일 전까지 이렇게 미션을 완료하고 제출까지 마치셨다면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순차적으로 이천 개의 카나리 토큰을 지갑으로 넣어준다고 합니다. 피씨가 아닌 모바일에서 진행하고 싶다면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바이프로스트 월렛을 다운받아 진행하셔도 됩니다. 기존에 앱테크만 하시던 분들이라면 꽤 복잡할 수도 있지만 코인 시장에서 이 정도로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매우 간단한 편에 속합니다. 코인 특성상 금액 자체도 수만원에서 수십만원이 될 수도 있고요. 귀찮다면 패스하셔도 좋고 코인 시장에 계속 남아있을 생각이라면 이참에 모르는 부분을 공부하고 한번 참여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필요한 정보는 모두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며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카페로 와서 천천히 공부해보시기 바랍니다.